오늘 한 영하 오 도까지 떨어졌네. 어우 추워라. 어우 추워라. 어우 추워라. 뭐야 이거는. 이 새벽, 새벽부터 웬일이야. 아침, 아침에 물이 얼어가지고. 자, 얼음물. 아유 시원하다. 먹어. 니 발가락에 또 오줌 쌌네. 아유, 이 무식 곤. 아이고 신발 털신 털신. 어우 추워라.
평년보다 조금.
아이고 뭐 많이도 실어놨네.
미자는 시선을
김정부에 없으니까 아주 좋구만. 망할 놈의 새끼 지금. 아휴 좌파 꼴통들. 아휴 얼음물 맛있냐? 어? 첫 겨울이네, 첫 겨울. 응? 첫 겨울이야, 첫 겨울. 마기를 알아듣냐? 어?
반복할 수밖에 없고 그건 정말 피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네, 이게 뭐 계속해서 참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피로하실 수도 있고 이런 이야기.
이야, 영하 오 도 떨어지니까 잎이 그냥 후루룩 떨어지네 그냥. 뽕나무 잎이 우르르 떨어지네. 아휴. 야, 똥 싸지 마, 똥 싸지 마. 때문에 다 막아놨잖아, 이 새끼야. 어? 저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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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 똥 쌀라 그러네. 저리 안 가? 물맛이 좋아? 응? 물맛이 좋아? 먹어. 아, 저거는 날씨만 추우면 시동이 안 걸리네. 아이씨. 어, 뭐야, 저. 고라니가 내려오나, 멧돼지가 내려오나.
그런데 윗집의 주인은 강풍으로 인한 자연재해라며
지는 잘 잡네. 살았네. 야, 먹어, 이 새끼야. 그거, 그 어디 장난치다 또 놔두지 말고.
이 차 손해라며 배상 의무가 없다고 말합니다. 저희는 마른 하늘에 날벼락 맞았는데.
토요일 다시 확진자 기준으로는 칠 주 만에 가장 많습니다. 위중증 환자는 삼백십사 명으로 어제보다 열 명이 늘었고 어제 코로나로 숨진 사람은 마흔한 명으로 나타났습니다.
북한의 고강도 미사일 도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열렸지만 미국 등 서방 이사국들은 북한과 중국, 러시아 등을
싣고 왔던 거 그대로네, 그대로.